옛날에 그 호텔에 놀러 가가지고 화장실이 투명한 거예요.
네. 네네.
이씨, 똥을 어떻게 누지?
<laughs>
볼일 어떻게 보자고 들어가서 문을 탁 닫으니까 이게 하얘지 탁 하얘지더라고요.
네. 아, 맞습니다.
아, 그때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걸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필름으로 이루어진 거죠.
<laughs> 아, 네, 맞습니다. 유리에다가 이 전기가 통하는 필름을 붙여서 불투명이나 투명으로 변환시킬 수 있게 만들어 뒀고요. 원래는 여기가 기둥이고 여기가 방의 끝이라서 요렇게까지가 이쪽 방이었거든요.
하나의 방이었네요.
네. 근데 여기는 이제 신혼부부 두 분이서 생활을 하실 거고 방의 필요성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고 큰 주방에 대한 니즈가 좀 있으셔서 사실은 방을 좀 축소시켜서 서재 역할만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주방을 좀 키운 다음에 이 서재 쪽에는 투명하게 또는 불투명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유리를 좀
제가 아까 탁 트인 공간에 주방과 가까운 동선도 좋잖아요.
네.
먹을 것도 꺼내 먹을 수 있고.
맞습니다.
좋죠.
<laughs>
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또 있는데.